사람이 많아 보인다. 홍범 화이팅! 또 반말이나 하고. 그래. 오, 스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에이! 넣어야지!
어? 충원이가 몸을 날려서 패스를 했는데.
그러니까, 아, 넣어야지.
아, 우리 일심 없네. 야, 충원이 말 잘 들어.
금방, 금방 넣을게요.
던지고 바로 오잖아. 던져. 그렇지. 별나. 역시. 계산 없다.
짓네.
믿어라.
짓네, 짓네.
되겠나?
벌써 승부가 났네. 아.
야, 우리 익숙하잖아. 리바운드 안 되는 거. 원래 그래. 지면은 다 불만이 있어. 영훈이 왔다, 영훈이. 원래 농구 안 되면은 다 불만이 있어. 아, 좋다. 야, 지균이, 자, 지균이 보여주고. 그렇지. 또 지균이 주고. 안 돼?
달려! 자, 사람 다 들어가고.
넌 아니지.
정말 잘한다. 저기 이겼다. 오케이. 바로! 에헤이, 바로. 빨리 1점 들어갔네. 충분히 왔다, 충분히 왔다. 충분히 왔다, 이제.
형님 기록 드셔볼래요? 괜찮아요? 기록 드셔볼래요?
심판 둘이 봐야지.
우리 사면 됩니다. 아, 감사합니다, 형님.
던져야 돼, 던져야 돼, 던져야 돼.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잘하네. 던지고. 샷! 자리 잡고, 자리 잡고. 주범이 잘해. 아헤이, 레이드! 집이 들어가지고, 집이 탑으로 들어가지고. 야, 우리야, 코스가 좋아, 밑에가. 그렇지, 틀어. 근데 새벽에 가면은 저기 지민이 슛은 연습 안 시켜?
연습 계속 시킵니다.
아, 그래?
안 해서 그렇지. <laughs> 연습은 뭔 연습이야 이러면서. <laughs> 의미 없다 이러면 맨날 오는데.
아, 진짜. 안타깝다. 안타깝다, 진짜. 근데 시즌. 오, 뚫어! 그렇지! 피지컬로 가는 거야, 피지컬로.
야, 기록지 영상 보고 있다.
주먹을 때렸어?
<laughs> 집중 안 한다. <laughs>
오탄이 썼다고.
그래, 슛 연습하라니까.
와, 들어간 거 아이가?
야, 골대 골 망이 안 부지런네. 던지고. 에이, 늦다. 야, 충원이 못 뚫어보나? 뚫어라. 어, 좋다. 아, 제발. 아. 그래. 사람 매가 중요한 거야. 아, 그건 아니잖아. 빼야지, 빼야지.